Fx라는 함수, 그래도 thank you인 게 지금처럼 fx라는 함수가 다음에 그래프처럼 그려져 있어. 자, 이렇게 봤더니 fx라는 함수와 f의 x-a, x축으로 a만큼 평행이동했을 때 연속이 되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, 우선 얘는 어디에서 불연속이야? X는 0과 x는 2에서 불연속이야. 0하고 2에서 불연속. 자, 그렇다면 이 함수는 어디에서 x는 a와 그리고 x는 a 플러스 2에서 불연속이 되는 거죠. 그쵸? 괜찮을까? 자, 근데 먼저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. 우리가 원하는 거는 x는 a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상수 a를 구하라 라고 돼 있어. 근데 지금 보니까 이 함수가 x는 a에서 벌써 불연속이거든. 괜찮을까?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? Fx라는 함수가 fx가 x는 a에서 연속이고 동시에 f의 a가 0이라면 두 함수를 곱한 게 연속이 될 수 있는 거 맞나? 그래서 우리는 fx라는 함수가 나왔을 때 제일 중요한 게 연속이면서 함수값이 0이 되는 값. 함수값이 0이 된다는 건 결국 x축하고 만나는 거야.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 건 thank you라고. 근데 그래프가 그려져 있지 않더라도 우리가 확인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고, 여기서 지금 누구에서 fx는 f의 1이라는 값에서 0이라는 함수값을 갖고 1에선 연속이잖아. 그치? 할 말 이해 갈까? 결과적으로 그래서 어디에서 a가 될 수 있는가? 연속이 되도록 하는 상수 a는 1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 이해가요?